네, 저는 이전에 학원에서 관세사 수험 강의를 했었고요. 이후 독립하면서 인터넷 강의 서비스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일반적으로 알려진 인강 사이트의 제작과 유지 비용이 상당히 높아서 걱정이 많았습니다. 인강 사이트를 전문으로 제작하는 몇몇 업체에 문의를 해보았는데 높은 비용만큼 제가 의도하는 결과물이 나올 거라는 확신이 잘 들지 않았습니다. 또한 그 업체들은 사이트 구축을 위해서 페이지나 디자인 등에 대한 그림을 미리 요구하였는데 그 과정이 상당히 부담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클래스온은 여유를 가지고 사이트의 완성도를 꾸준히 높여갈 수 있는 시스템이라서 매우 편리하고 참 좋았습니다. 우선 비용이 합리적이라서 좋았습니다. 타 업체에서 제시하는 그 사이트의 제작, 유지, 페이지 수정이나 추가 등에 대한 총 예상 비용보다 클래스온의 사이트 구축과 교육, 지원 등에 대한 고정 비용이 합리적이라서 좋았습니다. 또 여러 가지 디자인이나 기능을 직접 시도해보면서 최종안을 결정할 수 있고 또 필요하면 수시로 변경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편리했습니다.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사이트 오픈을 앞두고 일정이 다소 빠듯했는데요. 클래스온의 적극적인 지원이 저에게는 매우 큰 힘이 되었습니다. 오픈 후 6개월 동안 사이트의 디자인이나 기능 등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추천해 주시고 섬세하게 조언해 주시는 점도 제가 클래스온의 서비스에 매우 만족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